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삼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부천시의회 권유경 의원, 전국 최초 점자문화 진흥 조례안 발의. 부천시의회가 전국 자치단체 중 처음으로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문화를 진흥시키는 조례를 지난 이십삼 일 정례회에서 통과시켰다. 권유경 의원이 대표 발의한 부천시 점자문화진흥 조례안은 부천시 시각장애인의 점자 사용 권리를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됐다. 이 같은 권 의원의 조례안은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한국수어발전시행계획과 점자발전시행계획을 선제적으로 수용한 조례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제이 조에서는 부천시와 소속 지방공기업까지 사무처리에 있어 점자 사용으로 인한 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고, 제삼 조에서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점자 사용에 관한 정책 수립 및 시행, 점자문화가 확산할 수 있도록 시장의 책무를 규정했다. 제육 조에서는 부천시 점자발전 세부계획 수립을 위한 의무규정을 명시했고, 제칠 조는 시각장애인의 점자 사용 환경 등에 관한 실태조사를 삼 년마다 할 수 있도록 했다. 제팔 조에서는 공공건물의 안내표지판 등 점자 사용을 하도록 하였고, 제구 조에서는 점자의 보급과 지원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했다. 제십 조부터 십오 조까지는 공문서 점자 규정 준수, 민간단체의 활동 지원, 전문인력 양성을 위한 규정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 특히 조례 제이 조를 통해 점자로 제공된 문서는 일반 문서와 동일한 효력을 가지며 부천시에 소속된 기관 및 그 소속 지방공기업은 사무처리에서 점자의 사용으로 인하여 차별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며 점자의 효력 및 차별금지를 명문화했다. 또한 제사 조에서는 시민은 점자의 발전 및 보전과 시각장애인의 점자 사용권을 보장하기 위한 시의 정책에 적극 협력하여야 한다는 시민의 책무도 함께 규정했다. 권유경 의원은 점자법에 의하면 공공기관 등은 시각장애인이 점자를 사용해 모든 정보에 접근, 활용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하는 것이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의무임에도 아직 점자 보급과 사용에 대한 인식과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여 점자 문화진흥이 시급한 실정이라고 말했다. 권 의원은 또 이 조례가 실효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공공기관이 점자 보급과 사용에 적극적으로 앞장서주길 기대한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권 의원은 시의원이 된 이후 농아인협회 수어 수업을 받으며 이번 조례를 만들게 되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며 지난 유월 일일 시정질의도 수어를 사용하며 부천시 장애인 정책 개선을 촉구한 바 있다. 부천시의회 제이 회 통합예술 비대면 토론회 개최. 부천시의회 의원연구 단체인 열린광장 대표 박명혜 과 통합예술나눔터 이사장 박영대 이하 통예나 가주관 주최하고 레드나인 커뮤니케이션이 후원하는 제이 회 통합예술 비대면 토론회가 칠월 육일 화 오후 두 시 부천시의회 삼 층 대회의실에서 비대면으로 개최되며 통예나 유튜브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된다. 지난해 통예나에서 주최한 코로나십구 시대 장애인 문화예술은 안녕한가 토론회 공동주최 부천시의회 부천문화재단 해인예술법연구소에 이어 부천장애인 문화예술정책 거버넌스 이제 달라져야 한다를 주제로 두 번째 비대면 토론회를 진행한다. 우리 사회의 모든 분야의 민관 거버넌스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정착되는 지금 장애인 문화예술정책에 장애인 문화예술가 또는 장애인 문화예술 활동가의 요구와 의견이 반영되지 않고 있다.
이 같은 현실이 개선되기 위해 부천 장애인 문화예술정책의 현실을 진단하고 부천 지역 장애인 복지 현장에서 느끼는 정책 실태를 토론하는 시간을 가질 계획이다. 이번 토론회는 이소원 가톨릭대학교 박사가 장애인 문화예술 활동의 의미와 발전 방향을 발표하고 박영대 통예나 이사장이 부천 장애인 예술활동 현황과 개선 방안에 대해 발제할 예정이다. 토론자로는 공윤혜 사무국장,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부천지부, 김대유 본부장, 아트림, 정현영 사회복지사, 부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성인교육지원팀, 박찬혜 의원, 부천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 소속, 이 참석해 관련 내용으로 의견을 개진할 예정이다. 통예나 페이스북을 통해 토론회 전 사전 질문을 받고 있으며 토론회 당일 토론자들과 함께 사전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진행한다. 토론회를 진행하는 동안 수어 통역을 지원한다. 부천시 평생학습 정책포럼 성황리에 마무리. 부천시가 지난 이십오일 유튜브를 통해 진행한 제십육 회 부천시 평생학습 정책포럼에 전국에서 삼백삼십구 명이 참여하며 성황을 이뤘다고 밝혔다. 이번 포럼은 디지털 디아스포라라는 은유적 표현이 들어가 다소 난해한 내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평생학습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온라인 학습 사례와 아이디어를 공유해 큰 호응을 얻었다. 기조 강연을 맡은 한숭희 교수는 디지털 매체에 대한 개념 부족으로 발생하는 소통 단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학습의 공동체성이라며 공공평생학습 디지털 플랫폼의 지향점은 민주적 소통이라고 강조했다. 첫 발제를 맡은 임경수 교수는 디지털 사회에서 겪게 되는 육 가지 학습소외 양상, 즉 분리, 배제, 상실, 소원, 불안, 정체성 혼란을 체계적으로 설명하고 코로나 십구로 만들어진 비대면 사회에 필요한 것은 디지털 전환학습이라고 주장했다. 김아미 연구원은 디지털 세계의 기회와 도전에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책임감 있게 기술을 사용하여 참여하는 디지털 시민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김수정 소장은 학습정보망과 학습 네트워크를 갖춘 부천시 디지털 리터러시 학습 공동체 형성을 위한 다양한 전략을 선보였다. 이어서 김수정 소장의 진행으로 이성재 부천시 평생학습 실무협의회 위원, 김동철 경기도청 온라인 평생교육팀장, 최종복 고강종합사회복지관 관장이 판넬로 참여하여 부천의 평생학습 뿌리내리기를 주제로 다각적인 토론을 이어갔다. 이성재 위원은 불명확한 미래에 대한 불안 해소 방안으로 평생학습을 통한 배움과 실천을, 김동철 팀장은 온라인 오프라인 화상학습 등이 뒤섞인 혼합형 학습으로의 교육 시스템 전환을 강조했다. 최종복 관장은 디지털 시대에 맞는 인간 존중의 기본 인프라로 디지털 콘택트 시스템 구축, 온라인 연결망 역량 강화, 쌍방향 플랫폼 기능 확장 등을 피력했다. 이날 토론회는 모든 포럼 내용에 걸쳐 다양한 질문이 쏟아졌으며 현장 참여가 어려웠던 임경수 교수와 김아미 연구원도 줌을 통해 적극적으로 답변하는 등 활발한 소통이 이루어졌다. 홍성관 교육사업단장은 평생학습 취약계층이 비대면 환경에 제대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평생학습 차원에서 풀어내야 할 과제에 대해 고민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며 이번 포럼을 통해 평생학습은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어떤 환경에서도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소감을 밝혔다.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후원회, 지역사회 위한 판타스틱 개최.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비펀, 집행위원장 신철, 는 부천사회적기업협의회, 대표 김승모, 제십오 대 비펀 후원회, 회장 신경학과 함께 판타스틱 위크를 개최한다.
부천시 어르신과 아동들에게 판타스틱한 시간을 선물한다. 판타스틱 위크는 비펀 개최 기간 동안에 갖는 부천 시민들을 위한 상영회와 체험 행사를 말한다. 온 오프라인으로 진행한다. 칠월 십삼일에는 어르신들을 위한 오프라인 상영회를 마련한다. 칠월 구일에서 십팔일에는 지역아동센터 아동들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상영회를 개최한다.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엑스알, Extended Reality, 확장현실, 부문 비욘드 리얼리티 체험 전시에는 청소년들을 초대할 예정이다. 부천사회적 기업협의회 회장은 이번 상영회를 통해 문화적으로 소외받는 지역 어르신과 아동들이 특별한 경험과 추억을 쌓기를 희망한다고 기대했다. 신경학 제열다섯 대 비펀 후원회장은 우리 지역의 어르신과 아동들에게 뜻깊은 시간을 선사해 줄 수 있는 기회를 우리 영화제가 정기적으로 더욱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고 기원했다. 수원시 영통구 장애인 보장구 등 무료 지원 사업 실시. 수원시 영통구 영통 일동 동장 조승원 은 지난 십팔일 장애인 등 활동 지원을 위한 복지자원 공유 사업으로 지지워커를 지동 행정복지센터에 전달했다. 후원 물품은 지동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지원할 예정이다. 장애인 등 활동 지원을 위한 복지자원 공유 사업은 수원시에 주소를 둔 장애인 노인 사례관리 가구 등을 대상으로 무상 지원하는 사업으로 연중 추진 중이다. 영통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기부받은 장애인 보장구 어깨 보행차, 지지워커, 휠체어 등을 수원시 거주 장애인 노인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현재까지 총 예순세 개의 물품을 무상으로 지원했다. 물품이 필요한 수원시 각동 행정복지센터에서는 수원시 휴먼서비스센터 홈페이지 휴먼나눔의 자원 신청을 통해 자원소진 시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후 영통 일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심의를 통해 지원 결정된다. 조승원 영통 일동장은 복지자원을 공유함으로써 후원 물품을 필요로 하는 대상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지속적으로 활동하겠다고 말했다. 수원시 코로나 십구로 위축된 평생학습 활로 찾기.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평생학습 참여가 제한되면서 삶의 만족도가 떨어졌다는 분석이 나왔다. 이에 따라 글로벌 평생학습 도시 수원시의 지속적 성장과 사회회복을 위한 대안으로 평생교육 강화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다. 수원시는 코로나 십구로 인한 수원시 평생교육 실태를 분석하고 뉴노멀 시대 비대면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한 지원 방안과 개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연구용역을 진행했다. 숭실대학교 산학협력단 책임연구원 이기성 이 수행한 평생교육 실태조사 및 글로벌 평생학습도시 활성화를 위한 연구는 수원시 평생교육기관 및 관련 시설 종사자와 이용자 등에 대한 심층면담과 설문조사 등의 형식으로 이루어졌다. 연구의 일환으로 지난 삼월 십일에서 십칠일 수원시민과 평생교육 프로그램 수강자 구백오십구 명이 참여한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팔십일 점 이 퍼센트, 칠백칠십팔 명, 가 평생학습 참여가 제한된 시기 삶의 만족도가 떨어졌다고 인식했다. 온라인 평생학습 활성화를 위해서는 학습자, 강사, 활동가 디지털 활용 교육 제공, 팔십일 점 이 퍼센트, 취약계층 온라인 평생학습 참여 지원을 위한 인터넷망, 데이터 지원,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온라인 평생학습 이용자 매뉴얼 제공, 칠십사 점 칠 퍼센트 등이 필요하다. 매우 필요함 플러스 사인 필요함, 고 요구했다. 이 같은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수원시 평생교육 정책이 나아갈 전략으로 보편적 권리 보장, 포용적 학습기회 제공, 뉴노멀 시대 혁신을 제시했다.
보편적 권리 보장을 위해서는 평생교육 전달체계 강화와 소규모 평생학습 동아리 성장체계 지원이 필요하며 디지털 불평등 해소를 지원해 평생학습 참여의 포용성을 강화하고 비대면 교육을 위한 인프라와 역량 강화 방안을 구축해야 한다는 의미다.